안녕하세요. 안젤라의 꽃사랑입니다. 아마릴리스죠. 알프레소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겹꽃인데요. 물론 흰색 그 헛꽃도 있어요. 근데 이 아이는 겹꽃이고요. 알프레소의 그 특징은 겹꽃이면서 이렇게 가운데 그린 컬러를 이렇게 품고 있으면서 이렇게 보시면 약간 그라데이션이 그린색이 되어 있는 그런 겹꽃으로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전 영상에서는 이제 이렇게 이 정도도 안 됐었죠. 꽃볼들이 올라오고 있었는 그 상황을 제 영상을 올리면서 키우는 방법, 이 아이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었는데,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제가 지금 뒤에 그 흰 컬러라서, 흰 벽지라서 이렇게 이제 그 요 아이의 특징이 잘 표현이 안 돼서 제가 좀 앤틱한 분위기를 내보려고 정말 그야말로 빨강색에 이렇게 레이스 크로세죠. 이것도 한번 깔아봤고요. 여러분 어떠신가요? 이렇게 이제 빨강색이 있어서 제가 전체로 지금 잡아드리기는 좀 그래서 이제 이 정도로 잡아드릴게요. 좀 보기가 어떠세요? 이 아이가 꽃이 굉장히 커요. 굉장히 커서 제가 제 주먹이거든요. 제가 한 키가 한 162 정도 되는데요. 제가 손이 좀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제가 이게 좀 가늠이 안 되시죠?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. 제가 얼마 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그 쿠퍼글로우라는 아이가 있었죠. 이 아이 그 원지름이 12cm예요. 12cm, 길이는 지금 제가 길이는 지금 한 16cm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. 굉장히 크죠. 이런 아이가 여기 한 대에, 여기 뒤를 보실까요? 한 대에 보통 5, 6송이가 꽃이 펴요. 특히 이제 이 아이가 상태가 좋기 때문에 좀 더 꽃이 많이 달려 있는데요. 그래도 기본 한 두세 송이는 거의 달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지금 날씨가 좀 흐려서 제가 좀 불을 켰어요. 스탠드를 좀 켜놨더니 방향에 따라서 좀 어둡게 나타나기도 하네요.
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도 보시면 여기 있는 아이가 지금 3개, 꽃볼이 3개 올랐죠. 그래도 이 아이도 피면 굉장히 클 거예요. 이 아이 좀 볼까요? 이 아이도 지금 꽃볼이 어디 볼까요? 지금 보이는 것만 4송이. 여기는 꽤 큰 것 같아서 여기는 6개, 6송이가 있어요. 이렇게 애들이 여기 아마릴리스가 꽃볼도 큰데다가 또 꽃볼도 많이 달리기 때문에 그래서 꽃의 황제라고 하고요. 정말 빨강색은 정말 정열적인 색깔로 컬러가 거의 저 뒷배경만큼 정말 그렇게 빨개요. 그래서 그 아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런데 저는 이렇게 하얀 컬러를 또 굉장히 또 좋아해요. 요 이제 하얀 컬러가 이렇게 많이 피고 이제 이러면 신부들의 그 부케로도 많이 요즘에 쓰는 게 유행이라고 하는데 좀 고가라고 해요, 부케 값이. 그리고 요 대 한두 개만 해도 뭐 여섯, 다섯, 여섯 송이 피니까요. 굉장히 화려하죠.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있다고 하네요. 제가 이거 말고 이제 그 댄싱 퀸이라고 그래서 약간 혼합색이 있는데요. 그 아이는 아직 이제 올라오기 시작해서 좀 더 며칠 있어야지 꽃이 필 것 같아요. 제가 그 아이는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요 아이 또 꽃 계속 피고 이제 제가 나중에 뭐 씨매치기 하는 방법이라던가 또 걷어들이는 방법 여러 가지를 차츰차츰 이 아이와 함께 영상으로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 오늘 주말인데요. 정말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. 좋은 일 가득하시기 바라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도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좋은 하루 행복하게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